안녕하세요. 영양교사 긍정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영양사를 하면서 포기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네일 아트입니다. 여자분들 중에 네일 아트로 스트레스 해소와 기분 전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이 일을 하고 나서 십 년 동안 딱 한 번 네일 아트를 한 적이 있는데, 바로 결혼식 준비할 때 네일샵 하는 친구에게 웨딩 네일을 딱 한 번 받아봤어요. 물론 신혼여행 끝나고 바로 지웠지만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회사 다닐 때 퇴사했던 영양사 동료들 보면 정말 다들 이렇게 하기로 맞춘 것도 아닌데 뭔가 자신에게 선물을 하듯이 네일 아트를 예쁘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 이제 네일 아트를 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저도 이십 대 초중반에는 네일에도 관심이 많아서 우와 예쁘다 좋겠다 부럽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제 관심 분야가 아니다 보니 음 했구나 예쁘다 하는 정도로 보고 부럽거나 하진 않은데, 그래도 영양사가 되면 포기해야 하는 것이 바로 네일 아트인데요. 그뿐만 아니라 손톱도 길게 기르면 안 되겠죠. 물론 몇 센치 딱 이런 기준은 없지만 위생적으로 손톱 관리를 깔끔하게 하려면 손톱도 너무 길지 않게 관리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도 종류가 정말 많죠. 가장 대표적으로 귀걸이, 목걸이, 반지, 피어싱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건 정말 다 포기하면 외적으로 꾸밀 수 있는 범위가 확 좁아지잖아요. 저는 학생 때 이렇게 회사원을 떠올리면 오피스 룩에 귀걸이 하고 시계, 반지, 팔찌 이렇게 샤랄라 하고 높은 구두를 신은 그런 직장인의 모습을 떠올렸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직장에 취직하고 영양사가 되어 업무를 시작하면서 저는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샤랄라 액세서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물론 출근할 때부터 업무 시작 전까지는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출근할 때 사복을 입고 출근을 하잖아요. 그때 귀걸이랑 목걸이랑 하고 출근했다가 회사의 경우에는 영양사복으로 갈아입으면서 사물함이나 사무실에 목걸이랑 귀걸이를 빼고 근무하다가 또 퇴근할 때 다시 착용을 하는 거죠. 저는 그런데 사실 좀 세심하게 꾸미는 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옷 같은 의상에는 관심이 많기는 한데 이런 의상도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보다는 원피스 하나 입거나 셔츠에 치마 이렇게 간단하게 코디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액세서리로 세심하게 코디를 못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액세서리를 일 년에 하나 살까 말까 한 정도인데요.
그런데 이게 네일도 그렇고 액세서리도 그렇고 영양사들이 일상생활 중에 근무하는 시간이 못해도 평일에 오 일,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인데 그 시간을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지나가다 반짝반짝 예쁜 걸 보면 사고 싶은 마음이 들다가도 사봤자 근무할 때 할 수도 없는데 뭐 하고 이렇게 지나치다 보니 저는 정말 액세서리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네일도 액세서리도 못하는 직업의 특수성에 대해서 크게 아쉽다라고 생각한 적은 없는데요. 그런데 영양사가 된 당시 제 주변 친구들 중에 액세서리를 판매하는 친구도 있었고 네일샵을 하는 친구도 있다 보니 그런 거 못하면 너무 속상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아, 나는 괜찮아. 원래 그 분야로는 크게 관심이 없어서 속상하지 않아 라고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아, 나는 괜찮지만 예쁘게 꾸미는 걸로 기분 전환하고 스트레스 해소하는 친구들에게는 이게 안 괜찮은 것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한 적이 있어요. 이어서 세 번째로 영양사를 하면서 포기한 것은 바로 향수입니다. 이것도 저는 학생에서 바로 직장인이 되다 보니 향수 종류도 잘 몰랐고 당연히 향수를 뿌릴 수 없는 직업이니 그냥 당연히 쇼핑할 때 백화점 일 층 코너에 향수 코너는 이렇게 지나치는 품목 중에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생일 때 친구나 연인에게 향수를 선물 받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향수를 선물 받으면 정말 삼 년 이상이 지나도 반에 반도 안 쓰고 그대로 화장대 위에 있었어요. 액세서리는 출근할 때라도 할 수 있지만 향수는 그럴 수도 없더라고요. 영양사가 업무를 하면 조리장에 갈 일이 많죠. 그런데 향수를 뿌리고 일하게 된다면 그 향이 음식에 배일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날 조리장에 들어갈 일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배식 시간에 배식 및 홀라운딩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도 향수를 뿌리게 된다면 배식 받거나 식사를 하고 계신 분들의 음식에 그 향에 영향을 줄 수도 있어서 향수는 못 뿌리죠. 그리고 보통 대부분의 사업장의 영양사 사무실이 조리장이나 식당과 접한 곳에 많은데 맛있는 음식 냄새 너무 좋죠. 그런데 단점으로는 저의 옷과 몸에 그 냄새가 배더라고요. 우스갯소리로 커뮤니티에서는 퇴근하고 친구들 만나러 가면 친구가 무슨 냄새야? 하고 점심 메뉴를 맞출 수 있을 정도라는 말도 있는데 그런 분이 없지는 않겠죠. 그분은 정말 정말 굉장히 예민한 후각을 가지신 분이실 테고, 그렇지만 메뉴를 맞힐 정도는 아니어도 그렇게 여덟 시간 이상을 음식 냄새가 배인 옷 위에 향수를 뿌리게 되면 아무래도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향수를 칙칙 뿌린 그런 상큼한 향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안 한 그런 상태의 향이 났지, 그 위에 향수를 뿌리면 후각이 민감한 친구들이 뭔가가 섞인 향을 별로다 라고 느낄까봐 아예 안 뿌리게 되더라고요. 저는 향수에 애정을 가진 적이 일 년이라는 기간 정도 있었어요. 바로 임용을 준비하는 기간이었는데요. 저는 도서관을 가지 않고 대부분 집에서 공부하고 가끔은 카페에 가서 했었는데, 사람을 좋아하는 제가 친구들을 자주 만나지 못하고 육아와 임용을 병행하면서 지쳐갈 때쯤에 친구와 오랜만에 약속이 생겨 향수를 뿌리고 나갔는데, 그때 그 찰나의 순간 그 은은한 향이 엄청 제 기분을 좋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공부가 하기 싫거나 기분이 다운될 때 향수를 칙 뿌리고 기분 전환하고 공부한 적도 여러 번 있었어요. 요즘은 또 안 뿌린 지 이 년이 되긴 했지만요. 이렇게 영양사를 하면서 포기해야 하는 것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소개해드리지 않은 것 중에 제가 실제로 근무하면서 느낀 이미 형성된 금지된 무언의 압박이랄까요? 있기는 한데 얘기해도 될까 해서 고민하다가 이 세 가지 안에 포함하는 것은 아닌데 짧게 말씀드릴게요. 바로 헤어스타일입니다. 제가 직장에 근무하면서 선배들이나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는 부분인데요. 헤어스타일은 뭐 갈색은 되고 핑크색은 안 된다, 이런 명확한 기준이나 제한은 없지만 영양사라는 직업이 그 식당 혹은 소속된 회사의 이미지이기도 하잖아요. 영양사는 특히 식당에서 재계약할 때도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기도 하고, 또 조리사님도 계시지만 홀라운딩은 대부분 영양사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식당의 얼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탈색을 해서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무지개색 알록달록한 화려한 머리를 하면 암묵적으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암묵적이기도 하고 좀 무서운 선배님들은 불러서 이야기하시기도 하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어, 너무 머리가 밝지 않니? 대기업의 경우에는 출근 복장도 찢어진 청바지는 안 되고 뭐 반바지는 되고 이런 기준이 있더라고요. 그런 복장에도 기준이 있는 걸 보면 헤어도 너무 좀 화려한 색깔? 아니면 너무 밝은 색깔? 이런 건 아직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나중에는 이런 부분은 점차적으로 바뀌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지만 아직은 쉽지 않다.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한 번쯤 해보고 싶어요. 앞서 말씀드린 못하는 것 중에 제일 하고 싶은 것이기도 한데요. 밝은 갈색으로 염색하러 헤어샵에 가서도 늘 아, 이건 너무 햇빛에 나가면 밝지 않을까? 너무 튀는 건 아닐까? 고민하다가 늘 다른 색을 선택한다고 했는데 매번 비슷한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언젠가 탈색을 하게 된다면 꼭 브이로그를 남기고 싶네요. 그럼 오늘도 영양한 하루 되세요. 안녕!